안녕하세요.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입니다. 경남 창녕군 남지읍 학계리에 소재한 토지 매매건입니다. 사실상 남지읍 내에 바로 인접한 위치의 토지입니다. 매물 간략히 요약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3,531제곱미터, 약 1,068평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3분의 1 이상이 자연취락지구로 예상이 됩니다. 매매가는 3억 9천만원, 평당 약 36만 5천원가량입니다. 이곳은 남지읍 체육공원과 인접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 남향을 바라보는 토지입니다. 차량 진출입은 무난한 편이며 차량으로 3분에서 5분이면 남지읍 내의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전거 등을 통해서 중고등학교 통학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참고로 토지 남쪽 하단으로는 약 12m가량이 물이 흐르지 않는 구거부지입니다. 따라서 남쪽 인접 토지와도 상당한 여유 공간이 확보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낙동강과 접하고 있는 국내 최대 유채꽃밭인 남지체육공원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220여 미터가량 떨어져 있어서 충분히 도보 접근 가능한 위치의 토지입니다. 현재 인근에는 남지읍 외곽 서측편을 연결하는 도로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개통이 되면 남지 외곽 서측 강변과 의령 쪽으로의 접근성도 많이 좋아질 전망입니다. 토지 인근으로는 비닐하우스들이 다소 있으나 지가 상승으로 인해 비닐하우스는 점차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현재 주변에는 이미 전원주택지가 개발되어 분양 중에 있는 상태로 이곳도 향후 주택지로 탈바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3,531제곱미터, 약 1,068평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3분의 1 이상이 자연취락지구로 예상이 됩니다. 매매가는 3억 9천만원, 평당 약 36만 5천원가량입니다. 지금까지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